응?
한 번 더 하고 꺼지면 삭제를 해야 될 거예요.
맞아. 예전에도 그런 적이 있었어. 자, 까먹었다 갑자기. <laughs> 하나씩 하자. P가 음, 이거고요. Q가 자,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일까요?
필수는 아닌 것 같고 필요는 아닌 것 같고 충분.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일까요?
선생님 혹시 에어컨 꺼주세요.
왜?
너무 추워요.
잠이 안 와?
아니 추워요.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일까 생각해봐요.
필요 필요?
이거는 어,
그러니까 G가 더 큰 범위예요. 그러니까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에요.
어, 어. P이면 Q이다가 참이야 아니야?
무슨 소리요?
참이에요.
참이야. Q이면 P이다는 참이야 아니야?
참 참이다.
아니에요.
아니야.
네.
차 아니에요?
5월은 N이잖아요.
현서는
어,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얘는 틀렸어요.
아, 5 그래.
왜 틀렸느냐? 왜 틀렸느냐? 왜 틀렸냐면 아우 진짜 B가 있고요. C가 있을 때 A가 이렇게 들어가 있을 수 있거든.
아니야.
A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면 A는 BC 합집합에는 부분집합이 됩니다. 그런데 B에는 또는 C에는 따로 독립적으로 들어가진 않습니다. 성우 잘 안 보이지?
아니 아니에요.
너 듣기 평가하고 있니?
아니요.
그게 저게 무슨 소리예요?
왜?
잘 이해가 안 돼요.
여기는 들어가는데 얘네들 얘도 아니고 얘도 아니라고요. A가 합집합에 들어가잖아.
네.
이렇게 있으면 그런데 B의 부분집합도 아니죠. 삐져나가는 부분이 있으니까 C의 부분집합도 아니죠.
네. 네.
이거 둘 다 만족하지 못한다고요.
네.
그래서 흔히 아이들이 이걸 많이 이걸로 착각을 하는데 이거는 안 되는 거니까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주 나오는 겁니다. 두 번째,
근데 왜 반대는 돼요?
A의 부분 A가 B의 부분집합이면 합집합에 당연히 들어가죠. 둘 중에 하나의 부분집합이 된다라면 합집합에는 당연히 들어가죠. 합집합이 두 개를 합친 거니까 다 모은 게 합집합의 영역이니까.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이해했어요.
다음에 A는 B는 C의 I를 우리가 P라고 합시다. P가 A는 B는 C라고 할게요.
이거는 이것도 많이 헷갈리는 겁니다. P가 A는 B는 C라고 했을 때, 자, not P는 어떻게 될까? Not P. 성우야, not P는 어떻게 되겠니?
예. 나 P가 A는 B가 아니다, C가 아니다.
음, 동건인.
나 P요?
음, P의 조건 P의 부정은 어떻게 될까요?
잠깐만요. 생각을 해볼게요. 이게 이거니까.
A는 B는 C는 다르다.
아니다? 짝대기 긋는다고?
어, 저 안에 거 곱하고 밖에 거, 아 그럼 맞은가?
네.
보통 일반인들이 이제 이걸 짝대기를 그어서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성우야,
예.
엄마, 엄마가 이 영상을 보시길 바라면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선생님. 자리에 일어나가지고서 안 졸려고 안 졸려고 계속 움직이고.
왜 눈 감고 있어 근데 자꾸.
아 근데 진짜 시험 끝나는데 시험 때보다 애들 다 더, 더, 더 졸아요.
음. 얘가 의미하는 건 A는 B, 그리고 B는 C, 그리고 C는 A거든요.
네.
네.
그럼 이걸 부정하게 되면 같다의 부정은 같지 않다, 같다의 부정은 같지 않다, 이렇게 되겠죠? and의 부정은 뭐라 그랬습니까?
5월이요, 5월.
and의 부정은 or, and의 부정은 or.
5월.
그럼 A와 B와 C 중에 서로 다른 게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하나만.
5월이.
얘가 의미하는 게, 어, 얘가 의미하는 게, 그러니까 이거를 아이들이 흔히 착각하는데 이게 짝대기 긋잖아요? 그럼 A는 B가 아니다. 그리고 B는 C가 아니다. 그리고 C는 A가 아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 그건 그리고예요. 여기 짝대기가 그어져 있으면 그건 그리고입니다. 그래서 얘가 실제로 의미하는 건 A는 B, and B는 C, and C는 A거든요. 그래서 이것에 부정을 하게 되면 and를 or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럼 이걸 다시 이야기하면 이걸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 B, C, D.
A, B, C 중에 서로 다른 게 있다 라고 하면 돼. A와 B와는 다르고 B와 C는 같아도 돼. 또는 A와 C와 같아도 돼. A, B만 달라도 돼. 또는 B, C만 달라도 돼. A, B, A, C는 같아도 돼. 그런 것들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사경을 헤매고 있네, 둘 다.
좀 어려운. 아 근데 애초에 제가 잘못 본 게 B 옆에 바꾸신 거예요 지금?
음. 아니?
점 두 개 있던 거 아니었어요? B, C 사이에.
는, 는이, 는이, 이거 는인데, 는.
왜 아까 점 두 개로 보였지?
그래서 얘랑 비슷한 게 이게 있어요.
제가
이거랑 저거랑 헷갈리거든요. 자, 얘는 어떻게 될까요? A-B, B-C, C-A가 0이래. 그럼 얘가 P래. 그럼 이것의 not P는 어떻게 될까?
아, A는 B, N, B는 C, N, C는.
일단 A 마이너스 마이너스 B는 0.